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2021년 고1 6월 모의고사 39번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Food chain, 먹이사슬은 의미한다. The transfer, 이동이죠. 음식의 에너지의 이동이에요. 조금 복잡한데 여기 뒤에서부터 볼게요. Eating and being eaten은 먹고 먹히는 거죠. 먹고 먹히는 반복적인 과정과 함께 일련의 유기체들이, 그러니까 유기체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뭐 사슬이 있는 거죠. 그렇죠? 식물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련의 유기체들이 이를 통해서 식물 안에 있는 음식의 근원에 식물 안에 있는 에너지원 되겠죠. 그러니까 식물 안에 있는 에너지원으로부터 음식 에너지의 이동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뭐 우리가 먹이 사슬하면 딱 아는데 너무 어렵게 설명해놨어요. 그렇죠? 아, 뭔지 아시죠? 그렇죠? 예, 너무 완벽하게 해석할 필요 없고 여기는 요거 eating and being eaten 요거 능동수동만 좀 알아두시고요. 네. 초원에서는 잔디가 먹힙니다. 수동태죠. 토끼한테. 토끼는 여우한테 먹힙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 그러고 반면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은 단순한 먹이 사슬의 한 가지 예시가 됩니다. 뭐 다 아는 내용이니까 넘어가고. 먹이 사슬은 의미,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암시하다, imply 하면은, 그죠? 뭐 의미하다 해도 상관없고요. 여기에 the sequence, 여기는 sequence를 의미한다. sequence는 연쇄라고 해석했는데 순서대로 진행 뭐 이런 느낌이야. sequence는 여기 연쇄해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순서대로 진행 sequence는 in which food energy is transferred from producer to consumer and higher trophic level. 일단 여기가 where로 바꿀 수 있겠고요. 먹이사슬은 순서대로 진행, sequence를 의미하는데 이 sequence라는 것 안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sequence라는 것 안에서 음식 에너지는 전달이 됩니다. 프로듀서, 생산자로부터 소비자까지. 아니면은 더 높은 trophic level. 이 trophic이라고 하는 것은 영양의라는 뜻입니다. 영양의. 그래서 더 높은 영양 수준으로 전달되는. 더 높은 영양 수준이라고 하는 것은 더 높은 곳으로 전달된다. 뭐 이런 얘기겠죠. 오케이. 그다음 it has been observed that it that 그러니까 이거는 가주어 진주어고요. 여기 수동태까지 잡아두셔야 돼요. it이 가짜 주어, 진짜 주어고 that 이하가 관찰되어져 왔다는 거죠.
That 이하가 뭐냐 하면 at each level of transfer, 이 각각의 이동의 수준에서 큰 부분, 엄청나게 큰 부분, 대략 8에서 90%의 잠재적 에너지가 손실이 된다라는 것이 관찰되어져 왔대요. 예, 그러니까 첫 번째 식물에서 첫 번째 1차 소비자가 먹고 2차 소비자가 먹고 할 때 여기서 이렇게 소비될 때마다 8, 90% 정도가 손실되는데 as heat이에요. 열로서 열이 나면서 다 손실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hence 연결사 잡아두시고 그래서 the number of네요. 이거 a number of 아니고 뭐뭐의 수가 되겠죠. 동사는 그래서 is가 되는 거고 이 시퀀스 안에서 연쇄 반응 순서대로 일어나는 이 일 안에서 스텝과 단계와 연결의 수는 restricted 제한된다. to 뭐뭐로 제한된다. be restricted to 뭐뭐로 제한된다. 4 or 5니까 네다섯 개로 제한이 됩니다. 너무 많이 가버리면 나중에는 열 손실 때문에, 그죠? 먹을 에너지원이 남지 않으니까. 자, 요 부분은 외워두시는 게 좋겠네요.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이네요. 그죠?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그죠? 예, 외워두는 게 좋겠고요. 다시 한번 가보면 The shorter the food chain or the nearer the organism is to the beginning of the chain. 자, 이 사슬에 먹이 사슬에 이 먹이 사슬이 더 짧을수록 그리고 이 유기체가 먹이 사슬의 시작과 더 가까울수록, 무슨 말이죠? 처음에 땅에서 시작하는데 1차, 2차, 3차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 가까울수록이면 1차일수록 2차일수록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더 커진다. Available energy intake. 이용 가능한 에너지 섭취가 더 커진다. 갈수록 에너지가 유실된다고 했으니까 예, 1차 소비자가 제일 많이 먹는 거고 그 다음 2차, 3차, 4차가 조금씩 적게 적게 먹겠죠. 그죠? 예, 그런 얘기. 그래서 이 글은 주제가 이쪽 부분이 주제, 이쪽 뒷부분이 주제인 거죠. 주제겠죠. 그렇죠? 열 손실이 있으니까 최선을 줄이고 예, 더 가까울수록 더 많이 먹는다. 여기가 the 플러스 비교급이니까 엄청 중요해요. 꼭 알아두시고 어순 기억하세요. 어순 전체를 다 외우지 못해도 어순은 기억하셔야 되고 어법이 좀 중요합니다. The number of 수동태, 여기도 수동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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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which 수동태, 수동태. 예. 어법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으니까 어법 공부하셔야 돼요. 알겠죠? 네, 여기까지 39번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